안녕하세요. 외과의사 남상근입니다. 유방외과에 오시게 되면은 처음에 유방 촬영술과 유방 초음파에 대한 설명을 듣게 됩니다. 근데 유방 촬영술과 초음파를 둘 다 받아야 되나요? 하고 이렇게 문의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두 가지 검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흔히 유방암 검진을 받으셨다고 하면 유방 촬영술을 받으신 건데요. 국가암 검진에 포함되어서 만 사십 세 이상에서 이 년에 한 번씩 찍으시게 됩니다. 가슴을 압박하는 판으로 눌러서 엑스레이 찍으시는 건데요. 이 과정에서 가슴이 눌리기 때문에 아프다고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검사를 너무 살살하게 되면 방사선 조사량이 많아지고 그리고 검사 결과가 잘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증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방 초음파는 어두운 방에서 탐촉자라고 하는 가슴에 대는 도구를 가지고 유방 안을, 그 조직 안을 자세히 보는 검사입니다. 네, 둘 다 좋은 검사이지만 보이는 것이 완전히 다른 검사입니다. 그래서 찾아내는 병변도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먼저 유방 촬영술은 미세 석회를 보는 검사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석회는 칼슘이 침착된 돌 같은 것인데 이것이 한두 개쯤 있는 양성 석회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그 모래알처럼 작은 석회들이 모여있는 군집성 미세 석회입니다. 이건 초기암일 수 있습니다. 유방 초음파에서는 보이지 않고요. 그래서 유방 촬영은 초기암의 미세 석회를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유방 촬영술이 미세 석회를 보기 위한 검사라고 한다면 유방 초음파는 혹을 보기 위한 검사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유방 촬영술에서 치밀 유방이 나오시게 되면 유방 촬영술에서 혹을 보긴 어렵습니다. 치밀 유방이 뭐냐면 유방 조직의 밀도가 높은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 여성분들 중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치밀 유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혹을 보려면 꼭 초음파를 보셔야 됩니다. 좋은 성능의 초음파는 혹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혹이 매끈한지 울퉁불퉁한지 혹으로 들어간 혈관이 없는지, 그래서 경험이 많으신 선생님들은 초음파만 보고 이게 암인지 바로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유방 촬영술과 유방 초음파는 어느 것이 더 낫다고 할 수 없습니다. 서로 상호 보완적인 검사이기 때문에 두 가지 검사 모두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외과의사 남상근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